This is the voice of Brilon, representative of the Ashtar Galactic Command, speaking to you. For many years you have seen us as lights in the skies. We speak to you now with the same wisdom as we have done to your brothers and sisters all over this, your planet Earth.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이십육일 저녁 영국 아이티비 네트워크의 남부지역 방송사의 뉴스 방송 도중 갑작스러운 전파 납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오후 다섯 시경 뉴스 진행자가 그날의 주요 뉴스를 전하던 중 화면이 약간 흔들리더니 이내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잡음과 함께 잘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정체불명의 음성이 등장하여 기이하게 변조된 목소리로
이것은 애쉬타 은하사령부의 대표 브릴론의 목소리이다.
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이 존재는 마치 지구인을 향한 연설을 하듯 진지한 어조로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했는데 그 내용은 인류의 미래에 대한 경고와 평화에 대한 권고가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방송에 난입한 음성은 자신들을
오랫동안 하늘의 빛으로서 지구를 지켜봐온 범우주적 존재, 곧 이 행성이 새로운 물병자리 시대에 진입하게 될 때에 지구의 모두가 새로운 시대의 영적 각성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라고 언급하며 라고 말했습니다. 뒤이어서 인류가 스스로를 파괴할 수도 있는 악의 무기들을 폐기하고 새로이 평화로운 존재로 거듭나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특히 핵무기와 같은 대량 살상무기의 위험성을 지적하며 인류가 분쟁을 멈추고 조화롭게 살아가야만 더 높은 단계로 진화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지구에서 활동하는 거짓 예언자들과 지도자들을 경계하십시오.
라는 충고와 함께 각자 내면의 영적 힘을 깨워서 직접 진실을 분별하라는 등 철학적인 조언도 담겨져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는 이제 여러분이 사는 세계를 떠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우주의 지극한 사랑과 진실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라는 작별 인사를 남긴 뒤 그 존재는 사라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화면 영상 자체는 침입이 일어난 동안에도 정상적으로 방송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뉴스 진행자의 모습이나 이어서 방영될 만화영화 화면은 그대로 나온 채 오직 음성 신호만이 납치당한 형태였습니다. 이 기묘한 방송은 약 육 분간 지속된 후에 끝났고 이후에는 곧바로 정상 음성이 돌아오며 예정된 만화 프로그램이 이어서 방송되었습니다. 방송국 측은 사건 인지 직후 황급히 정규 방송으로 복귀했지만 정체를 알 수 없는 목소리가 남긴 강렬한 메시지는 이미 여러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상태였습니다. 남부지역 방송사는 당시 해닝턴 방송 중계탑을 통해 광역으로 신호를 송출했었는데 당시 사건에서 침입자는 이 송신 설비의 취약점을 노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텔레비전 방송은 지금과 달리 아날로그의 고주파 신호로 송출되었으며 위성이나 케이블이 아닌 당시엔 지상의 송신탑과 중계기를 통해 전파를 퍼뜨렸습니다.
남부지역 방송사의 경우에도 영국 남부 전역에 다수의 송신소를 운영했는데 문제의 해닝턴 송신탑 역시 그중 하나로 햄프셔 지역을 커버했습니다. 당시는 일부 중계기가 메인인 주요 송신소의 신호를 수신해서 재송신하는 방식으로 확산 전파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작동 방식은 외부 신호에 취약한 구멍으로서 존재했습니다. 실제로 사건 조사 결과 해닝턴 송신기가 원래 받아야 할 로리치 송신탑의 신호 대신 근처에서 송신된 불법 신호를 잘못 수신하여 그대로 재송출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즉, 누군가 해닝턴 중계탑 근처에서 남부지역 방송사와 같은 주파수 대역에 강한 신호를 흘려보내 정규방송 신호를 덮어씌웠고 중계탑은 이를 구분하지 못한 채 그가 보낸 음성 신호를 지역 전체로 확대 중계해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방송 전파 납치는 당시로서는 극히 이례적이고 대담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날과 달리 컴퓨터로 몇 분 만에 해킹할 수 있는 시대도 아니었던지라 천구백칠십칠 년 기준으로 티비 방송 전파를 가로챈다는 것은 꽤나 전문적인 장비와 기술 지식을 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실제 방송망에 침투한 것이 아니라 송신 구간을 외부에서 교란한 것이라 하더라도 정확한 주파수와 충분한 출력으로 신호를 송신하고 방송 흐름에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인은 의도한 바를 실행하기 위해 육 분간 완벽히 음성만을 장악하는 데 성공했기에 기술자들은 그 수준 높은 실행력에 놀라워했습니다. 특히 당시 영국 방송 규제기관인 아이비에이 쪽에서도 이런 식의 전파 납치는 우리가 처음 겪는 일이다라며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는데 방송 전파 납치 사례 자체가 전무하다시피 했던 시대적 상황에서 이 사건은 더욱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편 정작 방송국과 당국은 사건 발생 당시 이를 즉각 알아차리지 못하는 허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남부지역 방송사 스튜디오에서는 실시간으로 송출 중인 영상화면만을 모니터링하고 있었기에 해당 뉴스가 정상 송출되고 있다고 믿고 있었으며 이 전파 납치 사실은 시청자들의 제보 전화가 빗발친 후에야 파악되었을 정도로 당시 방송 시스템은 중앙 감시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애쉬타 전파 납치 사건 직후 방송국과 경찰에는 시청자들의 전화 문의가 폭주했습니다. 뉴스 도중 난입한 음성에 놀란 주민들이 지금 들은 것이 대체 뭐냐라고 묻거나 불안감을 호소한 것입니다. 방송사 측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쏟아지는 제보 전화를 받았고 어떤 시청자는 공포에 질려서 경찰이 직접 진정시켜야 할 정도였습니다. 방송사에는 정말로 외계인의 메시지냐라는 질문부터 이런 장난을 친 범인을 잡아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성난 반응까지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사건 다음 날인 일요일에는 영국의 대다수의 일간지들이 이 소식을 대서특필하여 다뤘고 일부 신문은 갑작스레 침입한 외계 방송에 시민들이 패닉에 빠졌다라는 식으로 과장된 표현으로 전하기도 했습니다. 해외 언론도 관심을 보이며 미국의 신문들까지 이 신비로운 방송사고를 보도했고 사건은 순식간에 국제적인 화제가 되었습니다.
공식 조사 또한 신속히 이루어졌는데 아이비에이를 비롯한 통신당국은 곧바로 전문 기술진을 투입해 전파 납치의 경로와 방법을 분석했습니다. 조사 결과는 앞서 서술한 것처럼 헤닝턴 중계소의 취약점을 이용한 무단 송신행위로 요약되었고 아이비에이는 이번 사건이 치밀한 계획 아래 이루어진 인위적 조작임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아이비에이 대변인은 다른 장소에서 송출된 화면과 음성을 동시에 전파 납치하는 것 자체는 현재의 기술로도 가능하다라면서 누군가가 일부러 송신기를 교란시킨 뒤 미리 준비한 녹음 음성을 내보낸 것으로 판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뒤이어 이 난리를 벌인 주체를 끝까지 추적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발신자의 정확한 신원이나 송신 장비의 출처는 끝내 밝혀내지 못한 채 수사는 종결되고 말았습니다. 이 의문의 방송 납치 사건에 대해 대중과 전문가들은 주로 두 방향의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한쪽에서는 이를 실제 않은 외계 지성체의 경고 메시지로 받아들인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기술적 조작을 곁들인 지능적인 장난에 불과하다고 보았습니다. 전자의 의견을 믿는 유에프오 신봉자들과 음모론 지지자들은 방송에 난입한 음성이 진짜 외계 지성체의 경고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메시지의 내용이 핵무기 폐기와 평화 추구 등 인류를 향한 보편적 충고로 이루어진 점, 그리고 그 목소리의 어조가 장난이라기엔 매우 진지하고 권위적이었다는 점을 그 근거로 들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애쉬타라는 명칭은 이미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유에프오 교신에서 등장하던 외계 존재의 이름이었습니다. 유명한 외계 접촉자로 알려진 미국의 조지 벤타셀은 천구백오십 년대 모하비 사막에서 명상 중 외계인과 교신했다고 주장하면서 지구의 핵무기 개발에 대한 경고를 들었는데 그 외계인의 집단이 애쉬타였다고 합니다. 실제 이번 방송에서 나온 경고 메시지 내용도 벤 타셀의 주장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었고 그 이름까지 일치한 덕분에 유에프오 신봉자들은 이 사건을 가리켜 곧바로 애쉬타 전파 납치 사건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에 이러한 명칭으로 보도된 이후 일부 사람들은 이번 사건이 외계 지성이 인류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라고까지 믿으며 신격화하는 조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방송에 사용된 목소리가 변조되었고 용의자를 잡지 못했던 점 때문에 확실한 물증은 없지만 정말 외계인이 개입한 것이다라는 주장이 지금까지도 완전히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후자의 의견을 주장하는 이들은 방송 전문가들과 합리적인 이유를 받아들여 이번 사건은 그저 정교하게 꾸민 방송 납치로 해석했습니다. 우선 침입한 음성이 사용한 영어 억양과 표현이 외계 존재라기엔 너무나도 지구적이었습니다. 목소리는 영국 지방 특유의 악센트를 띠고 있었고 메시지 중 worthless dross와 같은 영국식 속어까지 구사했는데 이를 두고 과연 외계인이 영국식 속어를 사용할까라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애쉬타 은하사령부라는 명칭도 어디 공상과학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설정이라 이를 일부러 꾸민 자작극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결정적으로 아이비에이의 조사 결과 누구든 정말 의지만 있다면 방송을 교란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했다는 점이 밝혀졌고 실제 기술적 정황 증거들도 모두 인간에 의한 해킹을 가리켰습니다.
일부 언론은 애쉬타 신앙을 퍼뜨리고 싶어했던 외계인 신봉 사이비 단체의 소행일 수 있다는 추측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즉, 벤 타셀의 주장을 신봉하는 추종자들이 미리 녹음한 메시지를 가지고 전파 납치를 함으로써 자신들의 교리를 선전하려 했다는 해석입니다. 물론 벤 타셀 본인은 이에 관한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고 뚜렷한 증거도 나오지 않아 어디까지나 추정에 머무르지만 이러한 인위적인 장난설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가장 신빙성 있는 설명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결국 공식적으로도 이번 사건은 정체불명의 장난방송으로 결론 지어졌으며 외계인의 소행이라는 주장은 입증되지 않은 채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습니다. 애쉬타 전파 납치 사건은 이후 대중문화와 미디어에서 언급되는 대표적인 전파 납치 사건이 되었습니다. 방송사고 자체는 국지적인 범위에서 일어났지만 그 내용의 기묘함과 정체를 알 수 없다는 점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며 여러 전설들로 파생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이후로도 간헐적으로 전파 납치 사건이 이따금 있었지만 대부분 노골적인 장난기나 정치적 의도를 드러냈던 다른 사례들에 비해 이 사건은 끝까지 진지한 태도와 정체불명의 메시지로 일관했다는 점에서 차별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혹시 진짜 외계인이었던 건 아닐까 하는 막연한 생각으로 상상될 여지로 남게 되었고 미스터리 순위 목록에 꾸준히 언급되었습니다. 실제 범인이 잡히지 않았다는 점에서 오는 호기심이 더 신비하게 다가왔으며 풀리지 않은 사건일수록 더 흥미롭다라는 말을 증명하듯 여러 매체에서 이 이야기를 재조명하곤 합니다. 이렇게 대중문화 속에서 전파 납치 사건은 말 그대로 전설처럼 여겨지며 때로는 음모론으로서 변질된 이야기들로 파생되기도 하였습니다. 일부 음모론자들은 정부는 사실 외계인의 존재를 알고 있었으며 이번 사건도 정부가 숨긴 진실이 기어코 드러난 것이다라는 근거 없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지만 이 역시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이와 반대로 합리적인 시각에서는 이 사건을 지나치게 신비화하는 경향을 경계하며 기술적으로 설명 가능한 범위의 해프닝으로 보는 시선이 우세합니다. 다만 아직까지 범인이 누군지 밝혀지지 않아 완전히 결론 지을 수 없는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이 사건은 믿거나 말거나류의 이야기로 남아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애쉬타 전파 납치 사건은 기술적인 장난과 외계의 메시지 설파의 경계에 놓인 채 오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당시로서는 거의 처음으로 여겨지는 전파 납치 사례였고 내용면에서는 냉전 시기 인류에게 평화를 촉구하는 메시지여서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비록 이 사건의 진상은 명확히 규명되지 못해 미스터리로 남았지만 어쩌면 한편으로는 방송 보안의 중요성을 일깨워준 사례로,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유에프오 신봉 문화의 한 단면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이야기의 진위를 둘러싼 논쟁은 간간이 이어지고 있지만 어느 쪽이든 이 사건이 남긴 여운과 의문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비롭고도 흥미로운 기억으로 남아있다는 점만은 분명해 보입니다.